생후 오십 일 무렵 아기 울음소리가 응행 수준이 아니라 진짜 숨 넘어가듯이 마치 세상이 무너지는 곡소리처럼 이런 울음소리를 두 시간 넘게 하고 있으니까 영아 산통인가? 다 점검했는데도 격하게 우니까 멘탈은 완전히 나가버렸습니다. 근데 진짜 어이없게 하나의 괜찮은 방법을 찾았는데 이번 영상 보시면 그래도 나름 저희처럼 고생하시는 부모들에게 해결책과 위안을 얻을 거라 생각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 강성 울음이라는 아기의 울음소리가 며칠간 불규칙하게 두 시간 넘게 울어버리니까 와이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멘탈이 아예 나가버리더라고요. 저희 부부는 거의 안 싸우는데 이날은 조금 육아법에 대해서 서로 언쟁이 있었거든요. 서로 감정적으로 멘탈이 나간 상황이다 보니까 와이프는 방에 들어가서 울고 저는 이제 아기를 안고 있었는데 저도 순간적으로 포기를 했습니다. 아기를 내려놓고 불안하니까 시야에는 두었지만 삼십 분인가 그냥 우는 걸 지켜봤어요. 아기가 정말 숨이 넘어갈 듯이 울었습니다. 온몸에 힘을 주고 얼굴은 새빨개지고, 아, 아빠로서 내가 지금 뭘 하는 건가, 아기에게 트라우마를 주는 건 아닐까 죄책감이 들면서 아기를 다시 안았습니다. 근데 아기를 안는 순간 울지 않고 제 얼굴이 안 보일 텐데 제 얼굴을 보면서 눈치를 보더라고요. 그렇게 계속 울지 않았습니다. 엄마 아빠의 품이 그리웠던 거죠. 솔직히 저희 부부도 육아 유튜브 보면서 배우려고 하는데 영상 보면 거의 웃고 있거나 잘 자는 아기들의 비법들 뿐이잖아요. 사실 저희의 현실은 거의 우는 게 대부분이 일상인데, 그렇게 이론과 실전의 괴리 앞에서 그 하정훈 의사 선생님 신생아 영상을 보게 되었는데 그 영상의 핵심 포인트가 아기가 울 때 방치하듯이 키우라라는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저희도 초보니까 몰랐던 건데 저의 그 실수였던 행동이 전문가의 그 조언과 일치했던 거죠. 저는 알고 이렇게 행동한 건 아니었는데 그러면서 육아 전문가들의 정보를 조금 더 배웠는데 포인트는 아기의 울음, 두뇌 발달과 감정 발달의 성장 과정이다. 아기의 울음은 스트레스 해소이다. 스스로 울음 그치는 통제하는 법을 꼭 배워야 한다. 부모의 희생이 큰 육아는 곤란하다. 부모가 힘들 때는 잠시 방치하자.
그때부터 우리 부부는 육아의 패러다임을 바꿨습니다. 아기가 울 때마다 어떻게 하지 않고 잠시 나무늘보처럼 느긋하게 기다렸다가 아이고 우리 아기 많이 힘들구나. 뭐가 그렇게 속상해. 아기의 감정에 공감하며 꽉 안아줍니다. 그리고 포인트가 아, 왜 이렇게 울어? 가 아니라 아, 그랬어? 아, 힘들구나. 이렇게 바꿨습니다. 이게 단어 하나 바꾼 건데 저도 덜 지치고 아기의 힘든 점을 같이 공유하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잠시 방치를 해도 좋은데 아, 지금 아기가 스스로 힘든 걸 풀어내는 중이구나. 잠시 기다려주자. 한 템포 쉬어갈 수 있는 여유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게 제일 중요한 저희 부부의 멘탈이 달라진 점입니다. 솔직히 인생도 그렇고 육아도 이론과 실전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정답도 없고 제 이 영상도 정답은 아닌데 더욱이 아기를 방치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다만 아기를 지켜보며 아기 스스로도 통제할 시간을 잠시 줄 때 부모와 함께 아기도 한 단계 더 성장하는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아기의 울음과 사투를 벌이고 계신 초보 부모님들께 작은 위로와 꿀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